이번에는 엔진톱.
캐브레터가 막혀서 그래. 안 걸리잖아.
아씨.
캐브레터 막혀갖고 연료가 안 올라온다고.
<clears throat>
다이램프 막혔어. 다이램프 갖고 이게 망같이 생긴 거 있거든?
네.
그거 교환해줘야 돼 일단. 이게 캐브레터 이게.
열어 풀면 안 돼요? 열었다 닫혔다는 거 아니야?
열어. 그게 아니고 얘를 시동을 걸면 야를 처음에 펌프에서 올리잖아.
예.
그러면 연료통에 있는 걸 뿜어 올려.
예.
아까처럼 시동이 걸리잖아. 그거 한번 꺼졌잖아. 그럼 바로 시동 걸면 바로 시동이 걸려야 돼.
예.
안 걸리면 야에서 기름을 못 뽑아 올리는 거야. 그러면 안에가 이거 캐브레터 뜯어보면 안에가 진짜 그 바늘구멍 같이, 바늘구멍보다 더 작아.
예. 예.
옛날 너 석유버너 써봤지? 그럼 석유버너 쓸 때 위에 구멍 한 번씩 뚫잖아. 그 정도 얇은 거 갖고 노즐 구멍을 청소를 해줘. 안 그러면 요즘은 그 초음파 세척 있잖아. 거기다 얘를 담궈 놓고 돌리면은 등유에다 담궈 놓고 돌리면 얘가 세척이 돼. 한 30분 이상 돌리면. 그러면 다시 이제 한번 세척하고 기름이 잘 통하나갖고 에어로 싹 청소하고 다시 조립해서 하면 되거든. 야를 청소해야 돼요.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캐브레터 밑에 보면 뜯어보면 짜갖고 가습기하고 가습기처럼 생겼는데 미세한 망같이 생긴 거 있어. 그것을 바꿔줘야 돼. 에어컨 안 돼 여기서는. 그리고 야는 내가 별로 안 뜯어봐갖고 허스크버너만, 내 것이 허스크버너잖아. 그것만 몇 개 뜯어보고 허스크버너 내 실린더 교환까지 해봤거든. <laughs> 근데 비슷비슷한데 조금 틀려. 야가 에코 힘 좋은 거야.
차 잘려 이거.
힘 좋고 이건 너무 느슨해.
여기 장력 조절하면 되잖아 여기. 요거.
요걸 풀르고 요건갑다. 요걸 드라이버로 돌리면 야가 뺑뺑해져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. 야, 아까처럼 시동이 걸리잖아.
물려버리더만 이게?
시동이 걸리잖아. 그럼 야가 안 돌아야 돼. 이렇게 지금 돌리잖아. 그러면 이렇게 당겨갖고 돌리는 이런 느낌이어야 돼. 좀 뻑뻑해야 돼. 그러면 RPM이 올라가면 야가 샥 돌아. 그다음 RPM 손 딱 놓잖아. 그러면 바로 야가 탁 서야 돼. 그래야 사람이 안 다쳐. 야가 그냥 스로틀 상태에서도 계속 야가 돌잖아. 그러면 살짝 옆에 있는 스치기만 해도 그냥 쫙 나가버려.
병원 가야 되겠네.